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팡팡. 네. 자, 오늘 이제 고대 문화편을 할 텐데, 저는 문화할 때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에서 정치와 문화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경제와 사회는 별로 안 나와요, 여러분들. 그래서 문화 파트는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문화는 제 삶의 여유, 여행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아무래도 이게 사학과 출신이다 보니까 답사지를 굉장히 많이 다녀요. 예, 많이 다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행이란, 많이 다니면 느낀 게 뭐냐면, 여행이란 어느 목적지를 가는 것, 그 목적지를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목적지를 가기까지의 과정을 즐기는 것. 저는 이게 진짜 여행을 즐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혹여나 목적지에 갔는데 왜 목적지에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 목적지 못 보거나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땐 괜찮아요. 왜냐면 과정을 즐겼으니까 그 목적지는 남겨두고 올 수 있는 거죠. 제가 나중에 또 올 수 있는 이유를 하나 갖고 오는 거니까 그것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대학교 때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저는 답사부다 보니까 사학과 답사부 제가 출신이거든요. 이렇게 그 당시 그 봉고차라 그래요. 봉고차. 한 12인승짜리. 제가 또 이게 운전병 출신이라서 <laughs> 제가 기사 담당이었거든요. 지리산을 한번 가는데 이게 또 대학생들이 가난하잖아요. 그러니까 12인승에 12인승이 타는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게다가 짐이 엄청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아껴야 되니까 12명이 다 탄 거예요. 그 엄청난 짐을 다 들고. 정말 봉고차가 불쌍하더라고요. 지리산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제가 운전병이었는데 <laughs> 이게 왜 악셀이라고 하잖아요. 악셀 밟았는데 올라가질 않아. 와, 제가 정말 식은땀이 줄줄 났던 어떤 그런 경우가 생각이 나는데, 지리산에 갔던 경험 중에서 지리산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하나도 안 나고 그 여정 있잖아요. 그 봉고차 안에서 그 12명이서 그냥 우글우글우글 했던, 지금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것들이 더 기억나더라고요. 그게 바로 여행이고, 그런 추억이 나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문화 파트 역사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그런 기대감을 갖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이 유교부터 한번 삼국의 또는 통일신라 남북국의 어떤 유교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 배우는 거 복습하는 거예요. 복습하는 거. 자, 고구려의 유교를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 여러분들 기록상 최초의 대학이라 할 수 있는 태학, 개혁군주 어느 왕이죠, 여러분들? 예, 소수림 왕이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소수림 왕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지방교육, 이건 중앙교육이라면 지방교육도 있어요. 지방교육에 뭐가 있냐면 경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경당. 자, 이 경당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고구려 사람들이 확실히 가르침이 있어가지고 이 글만 가르친 게 아니라 무도 가르칩니다. 네, 어떤 무예, 얏! 얏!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가르친다는 얘기죠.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고구려의 어떤 그런 기상, 싸움 잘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 교육 자체에 이제 그런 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방교육은 이렇게 경당 이런 데서 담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백제를 볼게요. 백제는 이제 문화 강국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죠? 여기도 이제 유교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을 텐데 그 대표적인 어떤 사례를 본다면 뭐 일본에 이제 보낸 그 박사들이 있어요. 박사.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professor, 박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경 박사, 오경이라고 하는 건 유교 경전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경 박사, 이런 어떤 용어들이 등장해서 유교가 굉장히 많이 발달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특히 여러분들 그 대표적인 그 일본의 그 유학을 전파했던 대표적인 인물 중에서 왕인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왕인. 이 왕인이라는 분은 일본에 가서 논어라든지 그 다음에 천자문, 이런 것들을 네, 일본에 전파했던 예, 그런 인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발달했으니까 전파를 했겠죠. 그죠? 실제로 여러분 일본에서는요, 왕인 박사가 이렇게 일본으로 건너오는 그런 마츠리라고 하나요? 그 어떤 그 전통 어떤 그 지역 축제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실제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예, 그만큼 일본인들한테 이 왕인이라고 하는 그 존재는 굉장히 중요한 존재로 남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유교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다음에 신라를 볼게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런 게 있어요. 그 학생들이 여러분 왜 그런 거 하지 않습니까? 왜 지금 이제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지금 기본 공부하고 있는데 친구들끼리 같이 공부할 때, 야, 우리 이거 3일 만에 완강하자. <laughs> 뭐 가능하거든요, 여러분들. 하루에 10강씩 1.25배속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한번 해보자. 3일 만에 완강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쓰는 거야. 약속을 하는 거야. 3일 만에 완강 못하면 상대방에게 떡볶이 사주기, 순대도 사주고, 사이다도 사주고 뭐 이런 거 적어가지고 이게 써놓은 다음에 그걸 땅에 묻어. 비닐송 집어넣어가지고 땅에 묻어. 묻은 다음에 이게 100년이 흘렀어. 200년이 흘렀어. 그러면 이게 이제 문화재가 되는 거예요. 네. 아, 100년 전, 200년 전 이 사람들은 무슨 한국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구나. 아, 이를 통해서 당시 사람들이 한국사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뭐 이런 거예요. 똑같아요. 이 당시도 마찬가지야. 그 당시 이제 종이 같은 게 이제 귀하니까 돌멩이에다 새긴 거예요. 돌에다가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유학을 언제까지 떼자 뭐 이런 걸 적어놨는데, 아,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화재 유산이 되고 있다는 사실. 네, 이게 바로 임신서기석이 되겠습니다. 임신년에 적었던 임신서기석이라는 거. 이런 걸 통해서 아, 이 당시에 그 청춘들이 열심히 유학 공부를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우리 열심히 공부하자는 건 비닐종이 집어넣어가지고 집어넣으면 환경 오염이 되니까 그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어쨌건 이런 어떤 그 모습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통일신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만큼 이제 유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무엇보다도 통일신라 하면 여러분들 왜 국학이라는 거 있습니다. 아, 고구려의 태학이 있다면 통일신라에는 국학이 있겠죠. 자, 국학을 세웠던 왕은 누가 되겠습니까? 바로 Newspaper King! 그렇습니다. 바로 신문왕입니다. 신문왕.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신문왕은 왕권 강화를 위해서, 특히 그 자발적 복조 이런 걸 위해서 왕에 충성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유학 교육기관을 장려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 특히 이 신문왕과 관련되는 인물이 또 있잖아요. 이 신문왕과 관련되는 인물 있잖아요. 그때 이제 육두품들을 등용했다라고 했는데 그때 원효의 아들이죠. 원효의 아들 누구? 바로 설총. 설총. 이 설총은요, 뭐 이제 신문왕한테 왕으로서 가져야 될 어떤 자세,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뭐 화왕계, 이런 것들을 바치기도 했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복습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아, 그리고 이 설총은요, 그 당시 이제 우리 말하고 이 한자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우리의 말을 적을 수 있는 게 한자밖에 없는 거라. 그래서 한자의 어떤 그런 의미나 뭐 이런 훈이나 이런 걸 따와가지고 쓴 거지. 한글이 없으니까. 그죠? 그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이두라 그래요. 이두. 네, 이 이두를 또 정리했던. 그러니까 이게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유학적인 어떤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필요성이 느껴졌고, 이런 것들을 정리했던. 그러니까 세종대왕의 어떤 전신, 뭔가 시도를 한 거야. 어떻게든 우리의 말을 글자로 표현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세종대왕은 한글을 창제하신 거고, 설총은 한자를 가지고 어떻게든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는 얘기죠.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한글이 탁월한 거야. 네. 자, 어쨌건 이렇게 유학이 발달했던 어떤 이런 모습들을 지금 살펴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통일신라 이제 후기 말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때는요, 독서 삼품과라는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원성왕 때 시행이 된 건데, 자, 이게 무엇이냐? 어렵지 않아요. 말 그대로 책을 읽혀. 관리들한테 책을 읽힌 다음에 그거 갖고 시험 봐. 시험을 봐서 삼품으로 나눠. 1품, 2품, 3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맞춰가지고 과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야? 과거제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제. 과거제가 처음 시행된 건 고려시대부터거든요. 광종 때 처음 시행되는데 그거의 전신이 바로 독서 삼품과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과거라고 하는 것은 왕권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왕이 신하들을 뽑아서 쓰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되는데 이 독서 삼품과가 시행된 시기가 언제라는 거예요? 통일신라 말기라는 얘기예요. 원성왕 때 말기. 이때는 여러분 언제죠? 왕권이 강화된 시기야, 왕권이 약화된 시기야? 왕권이 약화된 시기지 않습니까? 중앙에서 진골 귀족간 왕위 다툼이 벌어지고 있는 시기. 그래서 왕권이 약화되고 지방에서 호족이 등장하는 시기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한 이런 제도가 시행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시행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예, 그래서 독서 삼품과는 네, 시행되지 못하고요. 결국 그 바톤을 누구한테? 네, 바로 광종, 고려 광종한테 넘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통일신라 후기에 정말 유명한 그 또 유학자가 한 명 있죠. 네, 우리 앞에서 했습니다. 바로 최치원이라고 있습니다. 최치원. 너무 똑똑해. 네, 우리 할아버지. 경주 최씨들은 이렇게 다 똑똑해. 최태성. 최치원이 진짜 당신 할아버지 맞아? 라고 이제 저한테 훅 들어오면 저는 또 이제 자신이 없어요. 왜냐면 저희 집은 족보가 없어요. <laughs> 뼈대 없는 집안이야! 우리는! 네. 자, 어쨌건 간에, <clears throat> 갑자기 또 민망해지네. 어쨌건 간에 그렇게 믿고 살자고요. 우리 할아버지. <laughs> 자, 이 최치원 같은 경우에는, 육두품 집안이잖아요. 그러니까 골품이라고 하는 그 제도 속에서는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꼭대기가 좀 올라갈 수 없는 한계가 있죠. 이 최치원 같은 경우에는 그 중국의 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보는 시험이 있는데 그 빈공과라고 합니다. 이 빈공과에 합격을 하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정말 명문, 글자를 정말 잘 써요. 뭐 계원필경이라든지 뭐 토황소 경문 이런 걸 보면 정말 글이 정말 뛰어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치원이 시무책을 올리기도 하죠. 시무책. 정부에다가 정치 좀 똑바로 하시오! 라는 어떤 그런 것들을 올리기도 하는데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유학자들이 주로 육두품, 뭐 앞에 있었던 설총도 그렇고 최치원도 그렇고 다 육두품 집안이에요. 네, 육두품들이 이렇게 유학을 굉장히 공부 많이 하고 발전시키는 이런 모습들이 통일신라에 특히 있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고대부터 우리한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이런 어떤 유학의 어떤 발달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는 게 있죠. 바로 역사입니다. 뭐 유학과 역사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니까 역사를 한번 살펴볼 텐데, 여러분들의 역사, 여러분들의 어떤 역사를 남긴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남기고 싶어요?
뭔가 좀 잘 된 거 남기고 싶잖아. 뭔가 좀 찌질하고 뭔가 좀 정말 좀 엑스팔인데 뭐 이런 것들은 좀 남기고 싶지 않죠, 여러분들. 그죠? 근데 뭔가 좀 이제 선생님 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이 교재는 탑이에요. 1등이에요. 예. 한능검 교재 이렇게 저기 뭐야 시험장에 들어가면 대부분 제 책 갖고 이렇게 딱 시험 보세요. 예. 100만 부도 훨씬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200만 부 지금 향해 쭉쭉쭉 가고 있을 텐데 뭐 이런 것들은 기억하고 싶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교재도 봐. 뭐 123만 부, 뭐 200만 부 이렇게 제가 써놓고 있잖아요. 그죠? 왜냐면 나도 자랑하고 싶은 거야. <laughs> 어쨌건 그런 거에 똑같아. 역사도 마찬가지야. 이 역사서라고 하는 게 남아있는 것들을 보면은 공통점이 뭐냐면 다 잘날 때, 잘 나갈 때, 이럴 때 역사서들이 남아있어요. 자, 고구려를 한번 볼게요. 자, 고구려의 그 역사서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있다면 바로 자, 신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집. 자, 이 신집은요, 이게 어느 왕 때냐면 이게 영양왕 때예요. 영양왕 때 이문진. 네, 이문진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쓰여진 역사서인데, 그러니까 그 앞에 있었던 아마도 유기라고 하는 역사서 한 100권 정도 되는데 그걸 5권으로 이제 축약시킨 어떤 그런 역사서입니다. 근데 이 영양왕 때가 언제냐면 여러분들 바로 수나라가 침략했을 때거든요. 그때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이게 다 영양왕 때 이제 연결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갈 때야. 야, 우리 이런 나라야. 수나라 꼼짝 마. 우리 이런가. 뭔가 좀 이렇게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러면서 나온 역사서 신집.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백제도 한번 볼게요. 백제. 백제는요, 서기라는 역사서가 있어요. 서기. 자, 이 서기라고 하는 역사서는 백제 전성기왕 누군가요? 네, 근초고왕 때예요. 근초고왕 때. 아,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근초고왕 때. 그죠? 이 근초고왕 때 고흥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쓰여진 역사서. 신라도 마찬가지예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역사서로서 이제 국사가 있어요. 국사. 국사가 있는데 이 국사는 어느 왕 때냐면 이건 또 전성기 누구 왕? 진흥왕이잖아요. 진흥왕 때. 예, 진흥왕 때 거칠부에 의해서 또 쓰여진 역사서, 예, 바로 이렇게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여러분 보인 게 뭐예요? 잘 나갈 때. 좀 이렇게 기록하고 싶은 거야. 그죠? 예. 다 비슷해요. 사람 마음은요. 그게 이제 역사거든. 사람 마음이 모인 게 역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어떤 역사서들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학문이 많이 발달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 유추하시면 돼요. 자, 이제 도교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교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신선사상, 신선사상을 떠올리시면 되는데, 도교와 관련된 것들, 문화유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고구려에 가시면 여러분들 사신도, 이 사신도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고구려에 남아있는 고분 벽화, 예, 고분 벽화에 많이 남아있죠. 사신도라고 한다면 좌청룡 우백호, 그러니까 사방이신잖아요. 사방이신, 그죠? 그래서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 요렇게 이제 형성이 됩니다. 다 이게 색깔도 다 있어요. 좌청룡 청색, 우백호 흰색, 남주작 남쪽에는 빨간색, 북현무 검정색, 뭐 이렇게 해서 사방신을 다스리는 어떤 그 사신도, 이런 것들을 지금 그려놓고 있는 모습들 있죠. 와, 근데 진짜 이 고구려 그 고분벽화에 보여지고 있는 이 사신도 보면요, 와, 대단해요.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면 비닐이 이렇게 막 느껴지는 듯한 그 생동감이랄까요, 생생함이랄까요. 아, 진짜 대단하다. 예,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자, 이런 어떤 그 사신도 대표적인 도교의 흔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제로 와보면, 백제는 산수무늬 벽돌이라는 게 있어요. 산수무늬 벽돌. 산수무늬 벽돌. 여러분들 제가 이게 색으로 집어넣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네. 산수무늬 벽돌. 요건 뭐냐면 얼룩 볼록 산신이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쨌거나 이렇게 이게 옛날에 이렇게 그 지금 우리가 타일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목욕탕 같은 데 까는 그 네모난 거, 바닥에 까는 어떤 그런 거, 그런 거에다가 이제 그림을 이제 이렇게 새겨 넣은 건데, 잘 보시면 여러분들 신선들이 이렇게 청소하시고, 예, 빗자루질 하시다가 이렇게 다 끝나고 들어가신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믿어! <laughs> 어쨌건 예, 신선과 관련된 예, 그런 산수무늬 벽돌 기억하시면 되고요. 금동대향로. 저는 부여에 왜 가는지 아세요? 이거 보러 가요. 예, 이거 부여. 부여에서 이게 발견되잖아요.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발견된지 알아요? 진흙 구덩이 속에서 발견돼요. 진짜 거의 한 뭐야 이거 한 그 1500년의 어떤 시간을 뛰어넘어 가지고 우리랑 만난 거예요. 이게 진흙 구덩이에서 발견됐다는 이야기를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불 나면 제일 그래도 귀중한 거 먼저 딱 갖고 이제 뛰쳐나오려고 하잖아요. 귀중한 건 여러분 몸이야. 예, 몸이 먼저 나와야 돼요. 어쨌건 간에 이때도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위급한 상황. 아마 뒤쪽에서는 이 고구려, 아니 고구려인다. 나당 연합군이 막 쫓아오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급하게 이 나라의 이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금동대향로를 들고 튄 거야. 뛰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이거 이러다 뺏기겠어. 라고 해서 이거 어떡하지? 라고 하다가 그 진흙통에서 팍 쳐박아 둔 거야. 못 찾게. 나중에 내가 이걸 되찾아와야지. 라고 해서 팍 쳐박아 둔 거야. 그런데 그때 나당에 툭툭툭툭 에이 쫙! 아!
그리고는 1500년이 흐른 거야. 아, 이야. 그리고 나서 발견이 된 거죠. 우리 시대 사람들에 의해서. 근데 이게 진흙 속에 처박혀 있었기 때문에 이 모습이 온전히 있었던 거예요. 왜냐면 산소와의 어떤 차단, 진흙 속에 있다 보니까 그대로 그대로 보존이 될 수 있었던 모습들. 아, 정말 여러분들 이 백제의 어떤 문화 강국의 이미지는 이 금동대향로가 발견되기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이거는 뭐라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절정. 부여에 가시면 여러분들 금동대향로 꼭 보고 오셔야 합니다. 그냥 경이로움이에요. 경이로움이에요. 보고 있으면 헐, 이런 느낌이 듭니다. 향로예요. 거기 이 향이 피면서 연기가 쫙 모락모락 올라올 그걸 상상해봐. 와우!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이 금동대향로 여기도 이제 그 산들이 있고요. 거기 신선들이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도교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각각의 어떤 문화유산들에는요, 그 당시 사람들의 어떤 정신세계 이런 것들이 담겨 있고요. 어쨌건 이 고구려 백제 신라는요, 굉장히 뭐 유학이나 도교나 어떤 뭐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어떤 학문적으로 발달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대 불교를 빼놓으면 또 이게 시체죠. 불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